2024년 8월 22일 오전 3시 41분 비트코인 매매. 일단 조금 오늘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이 어느 정도 들어서 제가 평단 60,700 얼마에 갖고 있던 숏은 결과적으로 여기, 여기, 여기가 마지막이었는데 이렇게 세 군데에서 총 세 번의 익절 완료 다 했고 1차, 2차, 3차 그리고 여기 3차에선 스위칭 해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 결과적으로 제가 먹은 자리가 여기에서 스위칭을 들어간 이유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봤었습니다. 이게 떨어지면, 그러니까 여기가 깨지면 손절 자리를 봤을 생각이었고, 손절 여기가 이 저점이 한 번 더 깨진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 라고 했었으면 손절을 봤을 자리였는데 그런 식으로 안 나와서 결과적으로는 익절을 여기에서 완료를 하게 되었죠. 1대1 자리였던 60,092, 여기 60,092 여기 자리에서 익절을 완료한 상태고 지금 현재 포지션은 없지만 저는 숏을 들어갈 계획입니다. 여기에서 원래 숏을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일단 전 롱 하나가, 이 캔들 하나가 살짝 위험해 보여서 여기에서는 숏을 걸지 않았고 지금 이제 이것들은 끝났으니까 배제를 하고 어느 정도 얘기를 하면 올라간다면 지금 숏을 어디에서 탈 거냐면 60,800 정도, 60,800 정도에서 숏을 탈 거고, 그리고 만약 한 번 더 파동이 올라간다 라고 하면 61,700까지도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었을 땐 전에 생각한 고점 부근에서 한 번, 그리고 두 번, 이런 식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부근에서는 숏자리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숏자리를 걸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60,800, 61,700. 그리고 캔들이 마감하는 거를 보고 숏을 들어갈 가능성도 있고, 제가 숏을 일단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거래량 자체가 너무 많이 죽었는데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가짜 상승이구나, 이걸 만들기 위한 상승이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어느 정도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갔다가 떨어지는 그런 걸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큰 하락을 먹어보려고 지금 숏자리를 계속 대기 중인 상태고, 롱자리도 뭐 짧게 먹기도 했고 숏자리도 확실하게 먹기도 했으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보고 있는 가능성은 원래 이 차트를 보자면 여기까지가 저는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할 거다, 큰 횡보를 할 거다. 밑에서 중앙값이 있는데 이 밑에서 파란색 채널의 중앙값을 보자면 이 밑에서 만약 진행을 한다면 결과적으로 이게 여기 중앙값을 비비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그래서 여기에서 상단값을 보면 1대1 자리까지 아주 큰 하락을 어느 정도 보고 있습니다. 41,428 여기 자리를 계속 체크를 하고 있고, 만약에 이게 아니다 그럼 이게 고점을 가려는 시그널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봤었을 때는 이제 channeling의 상단까지 뚫어버리는 그런 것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이 큰 channeling 상단 부분을 이런 식으로 비비다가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거보다는 하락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될 거였으면 거래량이 어느 정도 받쳐줬어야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래량이 점점 계속적으로 줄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별로 받쳐주질 않았다. 최소한 정확하게 상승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그었을 때 여기 구간 정도의 거래량은 뚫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거래량이 뚫지 않는 한은 웬만하면 이게 가짜 상승이다. 그리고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이런 식으로 횡보를 거쳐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어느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횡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결과적으로 위 또는 아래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여기에서 횡보가 굉장히 길어진다 라고 하면 아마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라고 보고 있고, 일단 일봉 기준에서 보자면 캔들 자체들은 나쁘지 않은 캔들인데 올라가기에도 좋은 캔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다만 제가 생각하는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너무 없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만약 올라갈 거였으면 어느 정도 거래량이 높아지는 현상을 보여줬었어야 됐는데 너무 순차적으로 이쁘게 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아직까지 상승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면 1시간 봉으로 봤었을 때 좀 여기 부근만 놓고 보자면 상승할 땐 가파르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락해야 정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횡보, 하락, 상승, 하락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상승 다음에 뚜렷한 하락이 너무 크게 보이고 하락 다음에 상승이 굉장히 크게 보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빙 자체가 어떻게 보면 더럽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단가에서도 숏을 들어가고 싶은 이유는 이 중앙값을 뚫기 힘들다, 뚫어도 얼마 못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숏을 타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정말 상승장의 초입이었다 라고 할 거였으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야 되는데, 상승을 할 거면 너무 기간이 아쉽다. 왜냐면 여기 하락 지점부터 지금 현재까지 시간을 놓고 보면 16일 13시간, 16일 정도였는데 이 정도라면 올라갔었을 때 거래량이 어느 정도 튀었죠. 그럼 여기에서 횡보를 거치면서 물량을 결과적으로는 받아 먹어야 되는데 그런 거래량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갈 거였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여기까지 포함하면 5번 정도 이런 식으로 계속 try는 하고 있는데 try를 할 때마다 큰 폭 하락, 큰 폭 하락, 큰 폭 하락, 큰 폭 하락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생각을 해도 아, 숏 짧게 손절을 잡고 숏을 들어간다면 굉장히 나쁘지 않은 자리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현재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복귀 정도만 하는 걸로 하고 지금 제가 생각하는 단가는 60,800, 60,900 뭐 이 정도, 68,900 정도, 900에도 하나.
이런 식으로 68,900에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 뚫린다면 61,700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 번에 크게 상승하는 그런 기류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상승을 한다 하면 어느 정도 횡보한 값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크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금 매매를 타이트하게 손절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승 관점에서는 이렇고, 만약에 하락을 한다 하면 저는 아직까지도 보고 있는 게 이런 식으로 크게 하락을 했었고, 한번 큰 거래량을 주고 하락을 했었고, 아직까지 올라가는데 미비하고 거래량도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 이게 떨어진다 라고 하면 1대1 구간이었던 41,000 구간, 41,400 구간 여기까지 떨어진다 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결과적으로 뚫려야 되는 가장 중요한 라인이 저는 일단 여기 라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두 군데, 여기 두 군데 55,700 라인과 54,200 라인, 여기를 지지를 계속적으로 받는다면 올라갈 것이고, 여기가 만약 한번 이런 식으로 차트가 그려졌을 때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반등을 한다 라고 했었을 때 이 반등하는 것이 강하지 않다면 결과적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크게 빔을 만들 가능성을 보고 있긴 합니다. 상승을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모습들이 보여서 지금 현재는 하락을 보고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상승을 할 거였으면 따라 못하는 그런 무빙으로 훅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미들 아무도 따라붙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올라가는 그런 상승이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결과적으로 지금 실패를 좀 많이 했고 다시 이런 식으로 기를 모은 다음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를 해서 그 다음에 올라간다면 이해가 가지만, 지금 현재로서 이 단가에서 갑자기 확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거의 없지 않을까. 이렇게 올려가려면 일단 가면서 거래량도 쭉쭉 터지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가능하지 않아서 일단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고 올라가든 떨어지든 이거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